자, 이번 시간은 완자 페이지 오십일 페이지 십구 번 문제 해설 강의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제가 조금 설명이 길어서 어, 한 문제씩 좀 해설 강의를 하는 부분을 이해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또 처음 공부하는 학생들이 많아서 조금 어려워하길래 어, 조금 끊어서 해설 강의를 넣습니다. 십구 번. 어, 그림 가는 물체 에이비씨를 실로 연결하고 B를 수평면에 가만히 놓았더니 에이비씨가 등가속도 운동을 하다가 자, 이 초일 때 실이 끊어진 모습을 나타낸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런 부분을 해석할 때는 일단은 끊어지기 전과 끊어진 후 요걸 비교를 해야 되고, B의 질량은 삼 킬로그램이 나왔습니다. 그러면 지금 A와 B, 아, A와 C 질량을 모르는 상태네. 근데 오른쪽으로 가속이 되니까 얘를 large M으로 두고 얘를 small m으로 둡시다. 그러면 아래로 작용하는 중력은 large 엠지, 요놈 작용하는 힘은 small 엠지 이렇게 놔두고, 자, 그 다음에 가속도 자료가 나와 있으니까 첫 번째 구간의 가속도를 구해보면 이분의 사니까 얼마가 되니? 이 미터 per second 제곱이고, 두 번째 끊어졌을 때 B의 가속도는 또 얼마입니까? 일분의 사니까 얘는 사 미터 per second 제곱. 단위를 좀 생략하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이런 문제 조금 여러분들 어떻게 푸는 게 좋냐면 각각의 요 상황들을 그림으로 한번 표시를 해서 어, 풀면 연립하기가 좀 편해지지, 그지? 첫 번째는 자, 요 세 물체가 이렇게 다 연결되어서 이렇게 자, 진행을 하는데 요게 삼이고 얘가 small m, 얘가 large m이지. 근데 중력은 large 엠지가 이렇게 작용하고 반대 방향으로 small 엠지가 이렇게 작용을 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나와 있고 요 전체의 가속도는 얼마라고 되어 있습니까? 가속도는 이 에이 원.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줄이 끊어진 상황이지. 얘가 삼이고 얘가 large M. 그때 이때 작용하는 힘은 large 엠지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갔을 때 이때의 가속도 이게 얼마가 나왔습니까? 사라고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 딱 봐도 문자 두 개가 있고요. 그 다음에 그림이 두 개가 있으니까 식 두 개로 연립을 하면 해결이 될 것 같네요. 맞습니까? 자, 그러면 첫 번째, 요 첫 번째 그림, 요 두 번째 그림에 대한 운동방정식 식을 써보면 large 엠지 마이너스 첫 번째 식 small 엠지는 전체 질량이 삼 플러스 small m 플러스 large M 곱하기 가속도 이를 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요거 첫 번째 식. 자, 두 번째 식은 large 엠지에 대한 식으로 large 엠지는 어떻게 됩니까? 전체 질량이 삼 플러스 large M 곱하기 가속도 사 이렇게 해주면 되겠네. 그지? 맞습니까? 자, 그러면 여기에 두 번째 식이죠. 자, 그러면 이제 무엇을 하면 됩니까? 이거를 이제 연립으로 풀면 되겠네. 그지? 자, 연립으로 쫙 풀어봅시다.
그 다음에 지금 해결해야 될 게 첫 번째 요식, 요식을 통해서는 또 중력가속도가 십이 나왔잖아요. 그지? 그럼 두 번째 식을 먼저 좀 처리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십 large M은 사, 삼, 십이 플러스 사 엠입니다. 그러면 육 large M은 얼마가 되니? 십이가 되고 large M은 얼마가 나옵니까? 이가 나오잖아. 그지? large M은 이 킬로그램. 요거 하나 나왔습니다. 나온 값들은 표시를 해두세요. 그래야 써먹기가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첫 번째 식, 요 식에 이제 large 엠지니까 요게 이였잖아. 그지? 그러면 이십 마이너스 십 small m은 어떻게 됩니까? 삼 플러스 small m 플러스 large m이 이지, 그지? 이거 곱하기 이. 그럼 문자가 small m밖에 없네요. 자, 그러면 요거 계산해 보면 어떻게 됩니까? 한 번 더 쓰자. 그지? 이십 마이너스 십 small m은 자, 요거 더하면 오잖아. 그지? 오, 이, 십 플러스 이 엠이 됩니다. 그러면 저쪽으로 넘기면 십이 엠은 얼마가 됩니까? 십이 엠은 십 이렇게 되겠네. 그지? 그러면 m은 small m은 십이분의 십이니까 뭐 제대로 간 거 맞죠? 숫자가 이래서 이, 육, 십이, 이, 오, 십, 육분의 오가 나오네. 그러면 자, small m의 질량은 얼마가 나옵니까? 육분의 오 킬로그램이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자, large M과 small m 값은 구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A의 질량은 일 킬로그램이 아니지, 그지? 아니고 육분의 오 킬로그램이 나왔고, 그 다음에 삼 초일 때 A의 속력은 이렇게 돼 있지, 그죠? 자, 그러면 니은을 해결을 해보면요. 삼 초일 때 A의 속력은 지금 여기에서 봐야 될 게 뭐냐면 삼 초라는 요 시기는 요때야, 그지? 맞습니까? 가속도 누구의 적용을 받아야 돼? 이 적용을 받아야 되고, 그 다음에 그때 처음 속력이 영이 아니야. 요걸 조심해야 돼. 브이 제로 값이 사로 일단, 그치, 가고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 요식 그대로 놓으면 V는 브이 제로 플러스 가속도 곱하기 시간, 요식에 그대로 대입을 해봅시다. 처음 속력이 사 플러스 가속도가 사 곱하기 시간은, 시간은 지금 어, 삼 초 일 때야, 그죠? 삼 초 일 때. 그러면 요거는 이제 이 초까지 상황이고, 삼 초일 때는 시간이 얼마큼 흘렀습니까? 일만큼 흘렀습니다. 그러면 가속도 곱하기 시간을 해야 돼. 아, 그런데 여기서 조심을 해둬야 될 내용이 음, 삼 초일 때, 삼 초일 때 이거를 좀 조심해야 돼. 지금 아무 생각 없이 하다가 이걸 어떻게 합니까? 요렇게 해버리는 수가 있지, 그지? 자, 뭘 조심해야 됩니까? 요걸 조심해 둬야 됩니다. 지금 삼 초라는 상황은 어디가 적용이 되는 거야? 삼 초라는 상황은 요 때잖아, 그지? 그러니까 이 초에서 삼 초 사이는 요 상황에 적용을 받습니다. 맞습니까? 자, 그러면 이때는, 이때는 얘가 처음 속력이 브이 제로 값이 얼마였던 상태였습니까? 사였잖아, 그지? 사였고, 그죠? 그 다음에 이 운동을 잘 보게 되면 얘가 오른쪽으로 운동을 하고 있었어, 그지? 오른쪽으로 운동을 하고 있었습니다. 맞습니까? 오른쪽으로 운동을 하고 있었고, 그 다음에 어, A를 보는 거잖아, 그지? 근데 여기서 조심해야 될 내용이 무슨 상황이야? B가 아니고 얘는 지금 뭐야? B의 요 운동이야. 비씨의 운동이잖아, 그지? A는 지금 뭐 어디를 봐야 돼? 여기를 봐야 돼, 그지? 아, 그러면 여기를 그림으로 한번 표시해 보면 이래서 이제 실수가 납니다. 아래로 요 small m이 얼마였습니까? 질량이. 질량이 육분의 오잖아, 그지? 그러면 육분의 오 곱하기 십 뉴턴이라는 요 알짜힘이 작용하는데 속력은 위쪽으로 사 미터 per second 제곱의 가속도를 갖고 있었잖아, 그지? 맞습니까? 자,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해둬야 될 내용이, 그러면 이때에 끊어졌을 때, 그치? 끊어졌을 때 처음 속력이, 요거 좀 다시 한번 볼게요. 처음 속력이 여기 브이 제로 값이 얼마입니까? 브이 제로 값이 사였었고, 그지? 여기 이 상황에서의 가속도를 구해야 되잖아, 그지? 가속도의 크기를 보면요. 가속도의 크기가 질량분의, 질량이 육분의 오분의 알짜힘이 육분의 오분의 곱하기 십이잖아, 그지? 그럼 얼마가 나오니? 가속도가 십 미터 per second 제곱인데, 자, 보세요. 얘가 위쪽으로 운동하는데 가속도가 아래쪽으로 작용을 하고 있습니다. 아래쪽으로 작용을 하고 있지, 그지? 그럼 가속도가 마이너스 값이야. 아, 그래서 V는 브이 제로 처음 속도가 얼마였습니까? 위쪽 방향을 플러스로 잡았잖아, 그지? 마이너스 얼마를 해야 돼? 에이티 마이너스 십 곱하기 일을 해줘야 돼. 그럼 얼마가 나오니?
마이너스 육 미터 per sec잖아, 그지? 아, 그러면 어, 속력은 얼마야? 속력은 육이다. 이게 맞는 내용입니다. 이거 조심해 주세요. A를 보는 거야, 그지? 그러니까 이렇게 복잡하게 돼 있으면 누가 누구를 묻, 어, 묻는지 헷갈릴 수도 있습니다. 됐습니까? 자, 그 다음에 C에 작용하는 중력의 크기는 뭐 디귿은 그냥 쉽게 해결될 수 있네, 그지? 중력은 엠지인데, 자, C의 질량이 얼마라고 우리가 구했지? 이 구했잖아, 그지? 이 곱하기 중력가속도 십 하면 얼마가 나옵니까? 이십 뉴턴이 나오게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정답은 디귿이고요. 자, 쉬워 보이는 듯한데 좀 서둘러서 문제를 풀다 보면 쌤이 여기서 잠깐 버벅거렸듯이 그런 실수를 할 수 있으니까 그런 거 조심해서 문제를 해결해 주시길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